안녕하세요. 오늘은 복부 운동하실 때 목이 아파요, 어깨가 아파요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목이나 어깨가 아픈 이유가 왜 그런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복부 운동을 할 때 상체를 일으키면 나는 복부가 힘든 게 아니라 어깨나 목만 계속해서 아파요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동작을 배워보실 거예요. 자, 우리 그 동작을 배우시기 전에 먼저 왜 어깨와 목이 아픈지에 대해서 설명 먼저 해드리고 갈게요. 자, 우리가 목의 근육과 어깨의 근육으로 올라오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팔의 안정감을 가지시면서 올라오셔야 정확하게 복부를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그렇게 우리가 올라오지 않고 과하게 올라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 어깨를 올려주는 기능을 하고 있는 승모근이라는 근육을 많이 사용하시면서 올라오게 되세요. 그리고 우리 몸에서 가장 무거운 부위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머리예요. 머리를 계속 내가 과하게 들면서 올라오시는 동작을 할 때 계속 목을 과하게 당긴다거나 또는 어깨를 움츠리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복부보다는 오히려 목이나 어깨의 통증을 더 많이 유발을 시켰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견갑을 조금 더 안정화시켜주고 우리 복부의 자극을 더 잘 올 수 있게 해주는 근육들을 한번 써보실 거예요. 바르게 쓰신 상태에서 왼손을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 보실게요. 오른손을 왼쪽 팔 안쪽으로 집어 넣으시고 그대로 왼손을 잡아주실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팔뚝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건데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끌어내려 주실게요. 자, 얘는 꽉 눌러주시면서 시선은 반대쪽 방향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천천히 오른쪽으로 가시면서 왼손을 더 눌러서 유지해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유지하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 정면 바라보시고 왼손 내려놓으실게요. 반대로. 자, 왼손을 끼우시고 그대로 접어주실게요. 마시고 내쉬며 우리 시선을 왼쪽으로 바라보시면서 왼팔이 늘어나도록 유지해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돌아옵니다. 천천히 팔 내려놓으시고요. 자, 왼쪽 오른쪽에 날개뼈 뒤쪽이 조금 더 감싸듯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셨을 거예요. 조금 더 우리 긴장되어 있는 어깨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한 가지 준비 운동 더 해보실게요. 자, 요번엔 양손을 차렷 자세로 내려놓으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어깨를 으쓱 쭉 끌고 올라가실 거예요. 귀랑 어깨가 가까워지도록 올려주시고 한 번에 툭 떨어뜨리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쭉 끌고 올라가셨다가 내쉬면서 후, 둘, 마시고 어깨 쓱 올라가시고 내쉬며 후 떨어뜨리실 거예요. 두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마시면서 어깨 쓱 쭉 끌고 올라가시고 내쉬고 툭. 마지막 한 번만 더요. 마시고 어깨 쓱, 내쉬고 툭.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깨를 조금 더 긴장을 다운시켜 놓고 우리 복부를 조금 더 잘 쓸 수 있는 그 노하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실게요. 자, 발은 골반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발바닥을 바닥에 지그시 눌러 놓으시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 보실게요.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손이 서로 마주 보시는 게 아니라 손바닥이 바닥 쪽으로 내 무릎 방향으로 마주 보실 수 있도록 뻗어주세요. 세 번째 손가락이 위로 길어지는 걸 느껴보실 거고요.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최대한 끌어내리셔서 가볍게 올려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셔 볼게요. 내쉬는 호흡에 내 엉덩이 옆선까지 팔이 길어진다고 상상하시면서 늘려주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는 다시 한번 손가락이 더 길어진다고 생각하며 올라오실게요. 자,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반복해 보실게요. 후 뱉으시면서 엉덩이 옆선까지 길게 늘리실게요. 자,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오실 거예요. 조금 더 상상을 해보실게요. 매트에 물이 지나간다고 상상해 보실 거예요. 자, 그 물을 손바닥으로 살짝 터치한다고 생각하시면서 가보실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을 후 밑에 있는 물을 살짝만 터치해 볼게요. 올라오실 때 천천히 팔이 길어지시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우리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뱉으실게요. 자, 이때 손가락이 더 길어지도록 뻗어내시는 게 중요해요. 어디에 힘이 들어오셔야 되냐면 겨드랑이 밑에 쪽에 힘이 들어오셔야 돼요.
마시면서 올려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뱉으실 때 쇄골이 내려간다고 상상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여기서 끝나시는 게 아니라 계속 밑으로 손가락이 길어지실 거예요. 올려줄 때도 내 손가락이 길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는 숨에 후 뱉으실 때 어깨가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열어주시면서 가실 거예요. 마지막 마시고 올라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후 뱉으시면서 귀랑 어깨가 멀리 멀어진다고 상상해 보실게요. 버티세요. 하나, 손가락 더 길게 뻗으세요. 둘, 셋, 넷, 마시면서 올라오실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휴식합니다. 좋아요. 자, 우리 이 동작을 하실 때는 디테일함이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팔을 내릴 때 단순히 팔만 훅 내리시는 게 아니라 내 손가락이 조금씩 더 길어진다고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가락이 조금 더 1cm씩 1cm씩 늘어난다 늘어난다 생각하시면서 뻗어주시는데 그렇게 늘리다 보면 요 팔 쪽에 찌릿찌릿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괜찮아요. 통증이 아니라 찌릿찌릿 늘어나시면서 근육이 이완하고 있는 거니까 굉장히 잘하고 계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때문에 우리 이 동작을 하실 때 어깨가 말리지 않게끔 그리고 팔에 힘 빼지 않게끔 동작을 진행해 주셔야 돼요. 자, 우리 하실 때 턱이 들리지 않는 거 턱 당겨주시고 호흡도 같이 접목하시는 것까지. 이때 쇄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팔의 근육의 길이가 어떻게 늘어나는지 한 번씩 체크하시면서 따라해 보실게요. 같이 가실게요. 매트에 바르게 누우신 상태에서 저리 양손을 천천히 천장 방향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손가락이 최대한 천장으로 쭉 늘어나는 걸 느끼실 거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엉덩이 옆선까지 후 길게 뻗어내실 거예요. 바닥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마시는 숨에는 손이 조금 더 길게 늘어날게요. 천천히 올라와 보실게요. 마시고 내쉬며 반복 후 뱉으실게요. 손가락이 더 길어지도록 유지하실 거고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내쉬고 후 뱉으시면서 팔이 조금 더 길어지도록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 유지합니다. 마시며 제자리 올라오시고 내쉬며 뱉으시면서 그대로 길게 늘리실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가실게요. 마시는 숨에 올라가시고 내쉬며 후 뱉으실 때 그대로 길게 유지하실게요. 하나, 천천히 팔 더 길어지고 둘, 쇄골이 내려오시면서 셋, 후 뱉으시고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올 때도 팔이 계속 길어지고 길어지고 길어진다고 상상하시며 돌아오실게요. 천천히 제자리로 손바닥 내려놓으실게요. 잘하셨어요. 저희 이렇게 암푸시라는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팔을 가늘고 길게 뻗어내는 게 이 동작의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단순히 팔을 위로 올리고 내리고 움직이시는 동작이 아니라 팔을 가늘고 길게 뻗어내면서 날개뼈까지 계속해서 내려가는 걸 상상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목이 아프지 않고 어깨가 아프지 않고 정확하게 복부의 자극을 잘 느끼시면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다음 편에 준비한 hundred라는 동작을 배워보실 건데 그 hundred 동작을 하기에 앞서서 이 암푸시 동작을 꼭 복습을 많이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hundred를 하실 때에도 목이 아파요, 어깨가 아파요 라는 이야기 없이 정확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인 것부터 잘 따라오시고 진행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우리 그래서 오늘 암푸시 동작 하실 때 잘못된 동작까지도 함께 배워보실 거예요. 자, 우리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 보실게요. 손바닥은 저를 향해서 발 밑으로 손바닥을 보여주실 거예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주실 때 손가락이 길어지시는 게 아니라 툭 힘 빼보실게요. 내려놓는 게 아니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올려볼게요. 잘못된 자세 내쉬고 한 번 더 후 떨어뜨리시고 그렇죠. 마시고 내쉬며 한 번 더 후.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자, 우리 그 다음은 너무 과하게 쓰셨을 때예요. 마시고 천천히 과하게 팔을 길게 뻗는데 어깨까지 말려가면서 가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돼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왔다가 내쉬며 잘못된 자세 그대로 후 어깨가 너무 과하게 말리지 않도록 유지하셔야 돼요. 요렇게 가지 않고 바른 자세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뱉으시면서 그대로 가늘고 길게 뻗어주며 어깨도 옆으로 길어지고 있다고 상상하셔야 돼요. 천천히 팔 내려놓고 휴식합니다. 자, 우리 잘못된 자세랑 잘하고 있는 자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여드렸는데 우리 너무 과하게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함께 따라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에 우리 같이 hundred라는 동작에 대해서 배우실 거예요. 그때까지 이 암푸시 동작 계속 연습 많이 많이 해주시고 다음 편에 뵐게요. 감사합니다.